합니다. 우리가 페이지 페이지 이백 페이지 개념확인 문제. 자, 표층 해수 이동. 평균적인 이동 방향은 북반구에서는 바람 방향이 어느 어디 구십 도? 어디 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구십 도이고 남반구는 바람 방향이 어, 왼쪽으로 구십 도. 그렇죠? 중요한 거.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다시 말하지만 이제 전부 다 볼, 다 볼 때, 저 얕은 데서 깊은 데 전부 다 볼 때, 그때 평균적인 그 값이야 이게. 다음 삼 번. 이것은 표층 해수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심층에 찬 해수가 올라온다. 올라온다. 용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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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롱.
다음 사 번. 표층 해수가 아래로 내려간다. 어, 침강.
침강.
침강. 다음 용승과 침강인데 이것은 이거 용승 침강. 대륙의 연안에서 표층 해수가 이동하여 일어난다. 어? 뭐지? 저도 까먹었다. 어, 설아. 연안 용승. 연안 용승.
연하,
연안 용승이고. 적도 용승은 적도 부근에서 이것에 의해서 일어나. 뭐 때문에? 어, 무역풍. 무역풍 때문에. 다음 칠 번, 칠 번. 어, 저기압 중심 부근에서는 어떤 거? 자, 저기압은 상승, 하강 어느 거? 상승.
상승,
올라오는 거. 물 올라오는 것이 뭔데? 용승.
용승,
용승이고, 고기압 중심 부근에서는 어, 침강 일어난다.
침강,
그래서 용승, 침강 쓰면 되고, 다음에 구 번. 용승 영향은 심층 찬 해수가 올라오면 해수면 부근의 대기가 냉각되어 뭐가 자주 발생해? 보기 일 번 산개, 보기 이 번 안개.
산 안개.
어, 안, 사, 산, 산안개. <laughs> 다음은 안개. 안개. 다음 일 번, 일 번. 자, 그림은 이제 해수면 위에 부는 바람 그렇구나. 자, 해당 설명 고르시오. 첫 번째, 해수면에서 해수 유동 방향 어디로 이동하, 이동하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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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자, 단어. 해수면에서의 그 이동 방향, 이것도 뭐야? 해, 표층에서의 평균적인 이동 방향이다. 중요한 거. 그래서 그것이 해수면, 그러니까 바닷물 위에 표면이냐 아니면 전부 다냐, 이 차이점이야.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북반구에서는 어디로 이동하게? 어느, 어느 방향? 오른쪽이야. 그럼 어디야 그러면 답은? 일 번 답 뭐게 그러면?
어,
일단 이제 기역 니은은 아니고 어, 디귿 리을인데 이거 어디야? 디귿 첫 번째 어디야 이거? 어, 디귿 디귿.
디귿,
리을 쓰면 안 돼. 디귿이, 어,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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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이고. 그래서 평균은 리을이다. 이거야. 됐죠? 이해 가나?
네,
우리 앞에서 나온 어디야? 페이지 저기. 이거 요거. 자, 해수면 위에. 위에는 뭐야? 여기서 약간 직각모양 사십오 도 각도고, 평균은 직각으로 가는 거야. 그 차이라고. 해수면은 사십오 도, 오케이? 평균은 구십 도. 그 차이야. 됐나요? 답은 디귿 리을이고, 다음에 자, 남반구는 아, 대칭. 대칭이니까 해수면에서는 니은이고 평균은 기역이고. 그래서 니은 기역. 그죠?
자, 이 번 문제. 그림은 이제 북반구 대륙이 동해안 또는 서해안에서 바람이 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불 때 그때 용승 침강수죠. 첫 번째 거. 갑니다. 자, 대륙이 동해안 다시 보자. 자, 쓰리디, 쓰리디. 내 그림 잘 안 그려 하는데 그림 좀 그려가면서 그림. 아이고, 쓰리디 그림을 보면은 먼저 어느 대륙, 대륙이고 대륙이고 자, 대륙이고 대륙, 대륙.
대륙.
어느 문제 안 나? 이거 깊게. 바로 이거 동영상 아니죠?